보니까 이번에는 거의 두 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그래도 뭐, 뭐 빼먹진 않습니다, 저희가. 자, 이쪽 좀만 오시면 하면 될 것 같고요.
그럴 수 없어요.
여러분 할리갈리란 게임 해보셨어요?
네.
안 해보신 분? 안 해보셨구나. 괜찮습니다. 네. 할리갈리 게임의 규칙이 뭐죠?
같은 모양 다섯 개.
그죠?
같은 모양
이게 그러게요. 빨리 종치기. 그래도 좀 더 이제 선생님, 지도자 선생님 되실 거니까 좀 약간 구체적으로. 그 과일, 과일을 다섯 개가 됐을 때 종을 치는 거잖아요.
자원 모으기?
같은 과일, 그죠?
계산.
네, 같은 과일 다섯 개. 그래서 저희가 보드게임을 만들려고 하면 밑도 끝도 없이 만들 수가 없으니까 기존에 있는 게임을 아까 모방, 변주, 조합이 있었잖아요, 그죠? 변주를 한번 해볼 거예요. 할리 게, 할리갈리 게임을 변주를 할 건데요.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종을 치는 조건을 우리가 바꿔볼 거예요. 안에 보시면은 카드랑 타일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키트 안에. 그래서 종을 치는 조건을 카드에 보면 숫자 같은 게 있잖아요, 그죠? 숫자나 색깔 이런 게 있는데 할리갈리는 같은 과일 다섯 개가 됐을 때 종을 치는 거였지만 예를 들어서 종을 치는 조건을 나와 있는 숫자의 카드의 합이 짝수가 됐을 때 종을 친다. 이렇게 할 수가 있죠.
네.
그리고 혹은 빨간색 두 개 이상이 나왔을 때 종을 친다. 혹은 뭐 특수 카드가 있으면 뭔가 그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, 그죠? 혹은 주, 주사위가 있어요. 주사위가 안에 들어있잖아요. 주사위 두 개를 굴려서 주사위의 합이 나왔을 때 종을 친다. 그런 주사위의 합 같은 거를 뭐, 뭐라 그러냐면 목표수라 그래요. 그러니까 목표수를 미리 설정한 다음에 자기 차례가 되면 주사위를 굴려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거가 나올 때 종을 쳐서 카드를 가져간다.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죠? 자, 그렇게.